간다, 간다.
오케이.
뭐라고 적어줄 건데?
내 맘이야.
어떻게 쓰는 거야?
이거 아침 6시마다 오는 거야, 문자.
왜?
내가 그 메가스터디 김동욱의 기상문자 신청했어. 6시에 일어나잖아.
와.
나 맨날 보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지.
오.
어디서 봤어?
몰라, 어디서 봤는데 아무튼 익숙한 문장이야.
정말 똑똑하다.
내가 또 그런 거 많이 봐서. 너 뭐 묻히고 와가지고 내 플래너에 그걸 묻혀놓냐? 야,
난
<laughs> 뒤질래?
내가 묻힌 거야, 이거?
어.
그래?
아, 진짜. 젤리 먹어야지. 젤리, 젤리. 젤리, 젤리. 맛있죠?
초점을 맞춰보고 싶다. 맞았다, 맞았다.
글씨를 못 써서 볼펜이 익숙치 않아서.
야, 그거 볼펜 되게 좋아. 꿈에 눈이 멀어라. 꿈에 눈이 멀어라. 시시한 현실 따위 보이지 않게. 105미.
존나 멋있어요. 어, 안 나오지. 이거 신기하다.
이게 뭐야. 난 공부를 시작하겠어.
자지 마라.
난 지금 근데 자기 일보 직전이야.
자면 때릴게 내가. 뭐 해야 돼? 나 뭐 해야 돼?
인사.
안녕.
너도 인사해?
카페 풀동.
가자.
认识你很高兴。
뭐라고?
认识你很高兴。 어?
사실 저기.
다른 데 가야겠다.
왜?
큰 게 없어.
그냥 저거 사면 안 될까?
안 돼, 안 돼.
저거 두 개 마시면 되잖아.
아니, 안 돼. 큰 거 딱 하나 먹어야 깔끔해. 아까 하나 먹어서.
잘 마실게요.
여기 편의점 아님?
안 판대, 자기 거. 큰 거.
와식스?
안녕히 계세요.
가자, 안녕히 계세요. 빨리 와.
认识你很高兴. 일로 와요.
진짜가?